식사 다 하세요. 드시고.
네.
네.
맛있네.
이게 지금 실시간이야.
못 살요. 음.
꾸며드리면.
<laughs> 안 돼요?
네.
너무 다 시원해. 공기가 좋을 때니까.
아이고. 어제 주일날이라 이제 먹고 반찬 좀
음. 음. 환자들도 많이 오세요? 요즘에?
네, 저기 제가 이제 사역을 특히 특히 사역을 다 그냥 이제 환자 치료.
음. 축기 사역이요. 음. 축기 사역. 면도 <laughs> 음.
네. 그런 회사를 기도하고.
어디로 목사님 기도하러 가세요?
네, 저는 저기 인천에 그 기쁨의 교회라고 사역할 때 500명 모여요.
음. 아, 아, 어.
지금 웃음 치료도 굉장히 인기가 있는데 바쁘시죠?
근데 <clears throat> 원래 저는 이제 강의를 했어요. 강의. 강의. 목사가 되기 전에는 강의를,
어,
그러다 이제 강의를 하면 강의만 가지고 어렵잖아요. 웃음이 더 쳐져요. 그래서 강의하다 보니까 웃음 박사 자격증을 이제 주는 걸 만들었어요. 제가 등록을 해가지고. 근데 우리나라의 웃음이 그냥 웃는 게 아니라 원래 웃음이라는 게 이제 저 같은 경우에 계시록을 딱 띄고 나니까 웃음이 팍 터지더라고.
응.
그 이후에.
삐라도 오셨구나.
예, 예, 그래요.
삐라도.
그리고 딱 깨우치고 나니까 막 웃음이 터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웃음을 이제 영성치유 웃음 박사 이렇게 타이틀을 해가지고 강의해달라니까 바로 해준 거예요, 제가. 그래서 지난주에 방송도 한번 나와서 그리고 또 그리고 이제 연구한 게 영성, 그 영성을 이제 연구를 했어요. 그래서 목사님들 영성에 대한 교육을 했어요. 네, 지금 아까 그분은 교회가 아니니까 그냥 일반 사람들, 교회가 아니고 일반 사람들 하는 거니까.
응.
아니 뭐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목사님?
아유, 오늘은 선교사님, 목사님 오셔서 늘푸른에 방문하셔서 지금 맛있는
식사를 하세요.
밥을 근데 쌀을 갖고 와서 밥을 다 먹고 가버리네.
식사를 하고 계십니다.
네, 아니요, 드셔요.
야, 먹어라.
늦은 아침을 드시고 계십니다.
네, 여보세요. 네.
배고프시겠어요? 왜냐 아침을 이렇게 늦게 드시니까.
예.
아유,
아이고, 오느라고 바빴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멀리서 오셨나 봐요.
<laughs> 멀리서 왔습니다.
멀리서 왔습니다.
맛있는 오징어 볶음을 저렇게 하셨네요.
아, 너무 맛있어.
맛있어요? 응, 많이 드셔요.
형님, 더 먹어.
응?
얼마나 배가 고프셨을까? <laughs> 많이 드세요.
사장님 더 드세요, 식사. 식사 더 하시고.
아, 오징어 맛있어. 아니야. 밥. 큰 그릇 가져, 큰 그릇. 응? 목사님, 큰 그릇 주세요, 큰 그릇.
큰 그릇.
큰 그릇.
어, 그래. 네. 이 그릇이 선교사님하고 어울리네.
<laughs>
선생님 더 드세요.
저는 됐습니다.
먹어.
아, 그건 먹더라도 떠먹는 거야.
어? 나도 먹었어, 쌤 16개. 정이 형 또 빵 하나 먹었지.
한 세 사람 분을 먹어요.
<laughs> 돈이.
세 사람이 들어있어.
예, 맛있게 드시고 찬양 하나 더 하셔요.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전화가 들어와 있어가지고.
옷 갈아입을 거 하나 더.
복음성가 하나 해요, 복음성가.
복음성가 어떤 거, 어떤 거?
예, 예.
복음성가 어떤 거?
이성근 목사님. 예, 오늘 저녁 7시.
복음성가 어떤 걸로 부르실 거예요?
개인.
예?
네.
이재인이 또, 그거 말고 또 하나 있어야 돼, 복음성가.
예, 예. 어디신데요?
이제?
빛나고 높으신,
그거는 찬송가예요.
아, 그래, 아니.
아, 거기가 좀 천장이 좀 있지?
391장 아까 391장.
소사원 시설이죠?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어, 그러니까
아멘.
그것도 있고 또 나의 영원하신
원시선 색깔 달려는 거. 못 가면 알아요, 제가.
그거,
기업.
예, 부셔요.
나의 영원한 예, 예.
아, 이걸로 하시면 되겠다. 이게 좀 부르기가 쉽겠다.
예,
응, 오케이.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예, 그래요.
오케이.
다가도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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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하시면 되겠다. 435장. 옷 갈아입고 하시면 되겠다. 맛있는 식사를 하고 계십니다.
또 선교사님 우리 돈 주고, 아니 물 주고 또 돈 달라고 예상 또 달아놨어.
Oh my God. <laughs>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100만 원짜리 물을 먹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어?
소스가 되고. 아유, 세상에 여태 식사를 안 하셨으니 아침 식사를 안 하신 얼마나 배가 고프겠어요.
아, 세 번 먹는 거 하다니까.
에?
세 번 먹는데 세 번.
<laughs> 그러면 새벽에 한 번, 에?
6시 한 번, 6시에, 6시.
6시에 한 번,
5시에 새벽부터 갔다 와서 빵도 먹었지. 거기 형님하고 빵이나 먹었지.
빵. 아, 빵하고 같아요, 밥하고.
아니, 나는 나만 밥 먹고.
아, 엄마. 그럼 하루에 5끼 정도 드십니까?
한 7개 먹죠?
6, 7끼요?
네.
와우, 세상에 이런 일이. 어휴, 지금 예, 고개를 숙이고 있죠.
넘으면 12시 넘어야 되지.
뭐다, 뭐.
응. 찾았어? 있어요?
내가 저 창기다 내놨다가 안 가져갔는데
아, 아,
장로님, 고개를 좀 겸손히 숙이고 지나가시든지, 뒤로 가시든지. 뒤로 가시든지, 뒤로 가시든지, 숙이시든지.
고개 숙이셔.
이리 가면
네.
잠깐
오늘 저 선교사님이 빛나고 높은 보좌 부르시고 찬송을, 그 다음에 이제 또 식사하신 후에 나의 영원하신 기업을 부르신다고 합니다.
응.
찬송가네 그게.
예, 찬송가예요.
빛나고 높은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 찬양은 좀 음이 <coughs> 높아가지고 하는 사람이 예.
예, 예, 힘들죠. 근데 이제 이거 나의 영원하신 기업은
한 잔씩, 딱, 3분에 한 잔씩 딱 따서 200만 원, 200만 원 깎았어.
이제 자꾸 돈이 올라가.
아, 나에게 생수 부시니, 나에게 생수 부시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저 옷 갈아입으신데 사진 찍. 누구? 전화했지. 11시 5분.
내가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거를 배워갖고 오시면 부르기가 쉽잖아요.
아니, 옷을 막 갖고 다니시나 봐.
아니 저기 저기 연예인이에요, 연예인.
그러니까 그때 박명재 집사가 영화 보러 오래.
어우, 옷이 화려하십니다.
이거 에어컨 이거 여기다가 갖다 이거 무인도도 있어요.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우리 저기 우리 집사님이 저분하고 밖에서 선생가지고 무섭다고 그 소리를 못하고 옆 영화 보러 갔거든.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유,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이 목사님이시래요. 이렇게 강의하고 다니시고. 근데 요즘에는 웃음 치료를 많이 이렇게.
네. 나는 또 뭐 어떤 데는 이제 아예 매주마다 웃음만 하는 데도 있어요. 요즘에 이제 정신적인 그 문제 있는 사람들이 많이 나타나요. 두 가지로 하면 미래학자들은 한 30%가 정신적 질환 환자들이 나왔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사역을 하다 보면 거의 막 됐죠. 그래서
음. 우리 강의, 일반 강의하는 데도 뭐 거의 한 내가 한 10명 규모로 하면은 한 서너 명은 그런 사람들이
저 말랐으면 걷어버려야지 저것도.
있어요.
응. 엄마, 옷도 휘황찬란하시네요. 뒤에도 막 옷이 엄마 무대복이야, 무대복. 이게 올라간 거 아니에요? 이거 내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디?
예.
어저께
제가 보여서 안 돼.
올라간 거 아니야?
전도사님이
밑에 더 올려야지.
올라간 거야? 아니면 원래 그런 거야?
밑에 바로 더 올려야지.
원래 그랬어, 원래 그랬어.
원래 그런 거야?
위에만 찍어야 되겠다. 밑에.
아니야, 원래 그랬어.
아니 이건 뭐예요?
위에만 찍어야
원래 그래, 원래 그랬어. 원래 그래.
이것은 뭐예요? 원래 그런 거라고요?
위에만 찍어.
엄마 손수건에다 아 되게 아씨 옛날에 손수건에다
내려오시면 어제 사역했을 참.
요즘 와. 자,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그다음 찬양을 틀어드려야죠. 저기 나의 영원하신 기업. 네.
나의 영원하신 기업이 435장.
아이고.